과거 신비한 별의 어둠이 침공하는 사건이 터지게 되고 신비한 별의 최강 마법사였던 우아한 공주가 희생해서 어둠을 봉인했는데 나쁜 마음을 가진 못된 놈이 어둠을 다시 깨우려고 준비하고 있었다. 시간이 길게 지나고 신비한 별의 햇님나라에 사는 쌍둥이 공주 캐청이와 비가 살고 있고 오늘은 일곱 나라에서 건너온 공주와 왕자가 모여서 띵가띵가 파티하는 날이 열렸다. 파티 열리기 전에 쌍둥이들이 밖에서 놀다가 하늘의 별이 된 우아한 공주가 찾아오게 되고 어둠의 힘 때문에 태양의 힘이 약해졌다고 신비한 별을 구해달라 한다. 고민이 있는 사람들의 고민을 해결해서 성장하고 영원한 태양공주로 각성하면 태양의 힘이 생긴다 한다. 우아한 공주에게 변신 장비도 얻고 옆에서 가이드해주는 애완펫도 얻었다. 파티가 열리고 빛나는 왕자님이 캐청이에게 춤추자고 들이댔는데 캐청이는 빛나는 왕자님에게 관심이 없어서 비를 팔아넘기고 도주했다. 먹는 거 좋아하는 캐청이가 케이크 냠냠하려던 참에 왕자랑 춤추고 싶은데 자신이 없다는 고민이 있는 사람을 발견했다. 파파파인 레인레인 주문 외우고 쌍둥이 마법소녀로 변신했다. 트윙트윙클 부르미 소원아 이루어져라. 마법으로 자신감 폭발하게 만들어서 춤추게 만들어주고 고민을 해결해주었다. 고민이 있는 사람을 찾아가서 고민을 해결해주고 뒤에서 몰래 도와주는 조력자 그늘 왕자님과도 아는 사이가 되었다. 다이아몬드 목걸이 없어졌다는 보석공주와 만나서 목걸이야 순순히 튀어나와라 주문을 외웠더니 목걸이는 안 나오고 반죽이 나왔다. 반죽이 힌트인 것 같아 목걸이 찾다 말고 반죽으로 튀김을 만들었다. 튀김 만들었더니 웬 새들이 튀어나와 냠냠. 목걸이 훔친 새가 범인이었고 새 잡아서 고민을 해결해주었다. 감정 제어 잘 안되는 열한 살이라 이번엔 고민 해결해주다가 싸우게 되었는데 해결 못하고 사고만 쳤더니 마법 파워가 떨어져 버렸다. 마법 없이도 해결하겠다는 마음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고 그 모습에 우와 감명받은 우아한 공주가 마법 파워를 복구시켜준다. 매번 뒤에서 몰래 도와주는 그늘 왕자님에게 쾌청이가 반해버렸는데 빛나는 왕자가 지 거라고 삼각관계가 되고 그 빛나는 왕자를 좋아하는 비가 개입하면서 사각 사각 사각관계가 되었다. 아무튼 신비한 별을 정복하려는 나쁜 놈들이 등장해서는 나쁜 놈들에게 마법 파워를 흡수당하고 뺏겨버렸다. 변신 파워가 없어졌지만 우아한 공주가 신상을 준비해두었다고 더 강해진 업그레이드 변신 능력을 받았다. 흡수당한 마법 파워로 딥닥한 어둠의 애완펫이 깨어나고 애완펫이 빛나는 왕자를 타락시키고 어두운 왕자가 되었다. 어두운 왕자가 옆에서 방해하면서 고민 상담하기가 힘들어지고 회오리 마법 날리면서 왕이 될 거라고 성격이 더러워졌다. 어두운 왕자 정신 차려라고 마법 파워를 휘둘렀는데 어둠의 파워가 더 강한 것 같다. 마법이 안 통하지만 너나 우리 주변 친구들 아는 지인들의 파워를 합치고 영원한 태양의 쌍둥이 공주로 각성했다. 선파워로 어둠의 회오리도 씹어먹고 어두운 왕자를 쫓아낼 정도로 강해졌다. 영원한 태양의 공주로 각성했지만 풀 파워 힘이 아직 안 나온다고 각성 재료를 모으면 풀 파워가 된다 한다. 재료 모으러 다니면서 어두운 왕자가 계속 방해를 해서 힘으로 쫓아냈는데 방식을 바꾼 어두운 왕자가 각 나라의 동의를 얻어서 신비한 별의 왕이 되었다. 왕이 되었지만 통치를 독재자처럼 해서 국민들이 개무시하고 왕따가 되었다.
그래서 왜 왕이 되고 싶었나 봤더니 쾌청이랑 사귀고 싶어서 그랬던 것 같다. 사랑에 빠진 어둠의 애완펫이 어두운 왕자를 배신 때리고 갑자기 정의의 애완펫이 되고 외롭게 혼자 남은 어두운 왕자에게 말발로 정신 차리게 도와주고 어둠은 나쁜 거야 깨달은 왕자가 빛나는 왕자로 돌아왔다. 어두운 왕자에게 붙어있던 쑥쑥 자란 어둠이 지 알아서 폭주하고 왕자를 삼켰는데 썬파워의 힘으로 먹혀버린 왕자를 순식간에 구해내고 살렸다. 왕자를 구출했지만 강력해진 어둠이 신비한 별 전체를 삼켜버리고 위기가 찾아왔는데 재료가 하나 부족하지만 있는 거라도 써서 막아보자고 풀파워를 모았다. 풀파워 모으고 있었는데 애완펫이 알고 봤더니 마지막 각성 재료였고 애완펫이 몰래 희생하면서 각성 재료가 되어준다. 재료를 다 모아서 영원한 태양의 쌍둥이 공주 풀파워 모드가 되고 무적의 썬파워 태양의 힘으로 어둠을 한방에 조져버리고 신비한 별을 구해냈다. 우왕 공주가 찾아와서 수고했다고 수고한 답례로 애완펫을 살려주고 이제 편히 잠들 수 있겠다고 하늘의 별로 돌아갔다. 평화가 찾아오고 신비한 별을 떠나 다른 행성으로 유학을 떠나게 되고 이번엔 학교를 다니게 되었는데 학교 들어가기 전에 친구 백만 명 만들기 목표를 가졌다. 다른 행성에서도 악마들이 곳곳에 숨어 있었고 학원 다니면서 다시 악마들과 싸우게 되었다. 학교에 걸려있는 종님의 축복을 받아서 새로운 마법소녀 파워를 가지게 되고 이번엔 태양을 뛰어넘은 우주의 공주로 변신했다. 요술봉으로 변신해주는 요술봉 천사 두 마리도 얻었다. 학원 규칙에 따라 마법을 함부로 못쓰게 되었는데 퇴학당하더라도 위기에 빠진 인간을 도와주자고 정의롭게 마법을 쓰고 퇴학당하게 생겼다. 남을 돕는 일에 썼는데 퇴학시키면 이미지 날아갈 것 같았는지 교감이가 봐준다고 계속 봐준다. 악마들 풀었다가 매번 실패한 학생 부회장이 싸우자고 본성을 드러내고 싸우지 말고 우리 친구하자고 말발로 조져서 평화롭게 끝냈는데 부회장이가 악마에게 먹혀서 악마의 힘이 깨어났다. 유니버설 파워 방울방울 난사하기로 악마를 잠재우고 부회장과 친구 맺으면서 해결했다. 못된 악마가 머리를 써서 이번엔 요술봉들을 납치했는데 돌아와라 돌아와라 요술봉들아 외치고 감동받은 요술봉들이 알아서 악마의 손길에서 빠져나왔다. 요술봉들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 웅장한 우주의 공주로 각성하고 초특급으로 강력해진 그랜드 유니버설 파워로 악마를 살살 녹였다. 초특급에 대항하는 검은공주가 한판 붙어보자고 찾아왔는데 초롱초롱 말 긋는 공격으로 친구하자고 쳐다보고 친구 없어서 외로워하는 검은공주의 마음을 공략했다. 검은 여왕이 찾아와서 애들 싸움에 어른이 개입하는 조금 위험해졌는데 친구 맺은 검은 공주가 괴롭히지 말라고 배신 때리고 같은 편이 되어준다. 알고 봤더니 악마가 검은 여왕을 조종하고 있었고 정신 차린 검은 여왕이 악마의 세뇌에 대항하다가 그랜드 유니버설 파워 맞고 하얀 여왕으로 돌아왔다. 빡이친 악마왕이 악마 행성을 끌고 와서 행성이 통째로 먹히게 되었는데 답이 없는 것 같아서 춤추면서 말발로 조직으로 악마의 멘탈을 건드렸다. 그러고 있다가 엄마 아빠가 도와주려고 초대형 솔라빔을 들고 오고 그랜드 유니버설 파워와 엄빠의 솔라빔 더블 공격으로 지글지글 구웠다.
지글지글 구워지다가 같은 편 악마를 먹고 살아난 악마왕이 초특급 악마가 되었다. 초특급 악마에게 마법 파워를 전부 흡수당했는데 너 나 우리 주변 친구 아는 지인 인맥들의 파이팅을 받아서 에너지 풀 충전하고 웅장한 우주의 공주로 복귀했다. 다시 엄빠의 솔라빔과 그랜드 유니버설 파워로 지글지글 구웠는데 악마왕이 그마저도 흡수한다고 쪽쪽 빨아먹다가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터지고 하늘의 별이 되었다. 힘이 다 떨어져서 다시 하늘의 별이 되듯 죽기 직전까지 갔는데 이럴 땐 사랑의 힘으로 살아날 줄 알았는데 그딴 거 없고 악마가 흡수했던 마법 파워를 돌려받고 살아났다. 종님이 찾아와서 악마 잡느라 수고했고 행성도 깨끗하게 원상복구되었다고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잡아달라 한다. 다 끝나고 썸 타고 있던 왕자들과 서로 짝 찾아서 커플도 되고 백만 명인지 모르겠지만 친구 많이 사귀기 목표도 이루고 행복한 결말로 끝이 났다.